잠을 잊은 그대, 책 속에서 잠들게 하다. 구자명작 미니픽션 진눈깨비 중에서 그대 검은 드레스에 벚꽃 지면, 진눈깨비, 이혼사유 세 작품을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대 검은 드레스에 벚꽃 지면. 코끝이 떨어져 나갈 것 같은 한겨울 냉기 속에서 종종 걸음치던 여자를 멈춰 세운 것은 버스 정류장 유리 스크린에 걸린 한 장의 의류 광고 사진이었다. 뭔지 모를 프랑스어 활자 아래 흰 물방울 무늬 검정 드레스는 세칭 시스루로 불리는 투명 직물로 된 것이어서 금세라도 하르르 날아오를 것처럼 보였다. 얼어 죽을 추위에 뭔 놈의 여름 드레스야? 샹젤리제 홍등가 업소들의 현란한 쇼케이스를 지나쳐온 뒤라 아직 표정관리가 잘 안되는 남편이 중얼거렸지만 여자는 일생에 한 번, 딱 한 번만이라도 저런 옷을 입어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며 휴대폰 카메라의 셔터를 눌렀다. 민박집에 돌아와서 친절한 주인 아저씨가 내주는 따끈한 뱅쇼를 마시고 몸이 좀 녹자 남편은 이내 침대에 곤드라져 코를 골았다. 여자는 그날 파리 시내 관광 중에 찍은 사진들을 하나하나 들여다보다가 드레스 사진을 남편의 휴대폰으로 전송했다. 마누라가 죽기 전에 입어보고 싶은 옷, 호호호 란 메시지와 함께. 자식들이 보내준 환갑 기념 유럽 여행에서 돌아온 후 얼마 되지 않아 그녀는 밤늦은 시간에 동네 목욕탕 한증막에서 숨진 채 발견되었다. 문상온 사람들은 고인이 삼십 년을 하루같이 지켜온 반찬가게를 문 닫은 그날 저녁 시장통 동료들과 술 한잔한 후 단골 사우나에 들렀다가 심장마비가 온 것 같다는 이야기를 주고받았다. 이튿날 아침 여자의 남편은 빈소를 지키는 아들, 딸들 모르게 장례식장 근처 백화점으로 갔다. 철이 일러 아직 여름옷은 구할 수가 없어 다소 두터운 천에 검정색 원피스 한 벌을 산 그는 입관실로 염습사를 찾아갔다. 할인날은 날씨가 좋았다. 조문객 중에 더러는 장지에 도착하자 마치 야외에 소풍이라도 온 듯 약간 들뜬 기색마저 보였다.
하관 예절이 끝나고 유족과 조문객들이 차례로 흙을 뿌릴 때까지 화창하던 하늘이 산역꾼들의 마무리 삽질이 시작되자 갑자기 흐려지더니 물기를 머금은 바람이 제법 세차게 불어왔다. 계단식 공원 묘역 비탈에 선 벚나무들이 일제히 흰꽃 이파리들을 날렸다. 꺼이꺼이 울어대는 자식들과 달리 아무런 기척 없이 무표정하게 서있던 여자의 남편이 별안간 외쳤다. 잠시 멈추시오. 산역꾼들이 손길을 멈추었다. 무덤가에 둘러선 사람들 머리 위를 지나 검은 오동나무 관 위로 하얀 꽃잎들을 품은 바람이 자욱하게 내려앉았다. 여자의 남편은 그제야 흐느끼기 시작했다. 여자가 시네쿠아농 드레스를 입고 하늘하늘 아련한 봄날 허공 속으로 떠나고 있었다. 한평생 무슨 색인지 알 수 없게 얼룩덜룩한 몸빼 차림으로 싫증나도록 곁에 있을 것 같던 그 여자가. 진눈깨비. 빗방울이 후두둑 떨어졌다. 남자는 우산을 가지러 들어갈까 어쩔까 잠시 망설였다. 손을 찔러 넣은 재킷 주머니에서 담배가 만져졌다. 첫 모금을 내뿜었을 때 다른 쪽 주머니에서 진동이 전해졌다. 보고 있어? 눈 그치기 전에 빨리 가서 타야지. 눈 와? 여긴 비 오는데. 아니, 아직은 비야, 여기도. 하지만 곧 눈으로 바뀔 거랬어, 라디오에서. 알았어. 십오 분 뒤에 원효대교 옆 선착장에서 만나. 남자는 빨갛게 타고 있는 담배를 비에 젖은 길바닥에 던졌다. 재킷에 후드를 뒤집어 쓴 채 걸으며 남자는 중얼거렸다. 거기 도착했을 때도 비가 오면 어쩌려고. 눈 내리는 강에서 배를 타고 싶다고 여자가 전화해왔을 때 남자는 사실대로 말했어야 했다. 그만 만나자고. 곧 다른 데로 발령날 것 같다고. 서로를 위해 좋은 기회라고. 남자는 이마 위로 들이치는 빗방울을 훑어내며 걸음을 재촉했다. 흩뿌리는 비를 뚫고 강변 도로를 질주하는 차량들의 바퀴 소리가 내는 소란스런 마찰음이 남자에게 파장무대의 박수처럼 들렸다.
여자는 검은 물방울 무늬 우산을 쓰고 유람선 선착장 앞에서 서성이고 있다. 생각보다 일찍 도착해 여의도 잠실간 표를 두 장 사고도 시간이 남아 매표소 옆 자판기에서 블랙커피를 한 잔 뽑아들었다. 마포대교와 원효대교 사이 어디쯤에서 모습을 드러낼 남자의 실루엣을 찾아보다가 비 때문에 차를 몰고 오기가 쉽다는 생각에 강 쪽으로 시선을 돌린다. 빗방울이 강물에 실로폰을 두드리듯 가볍게 튕겨졌다 사라지는 것이 경쾌하고도 허망했다. 매일 지나다니면서 자전거 한번 같이 못 타봤네. 여자는 커피를 홀짝거리며 후회했다. 오늘은 어디서 만나는 게 좋겠냐고 남자가 물었을 때 그냥 진심을 말했어야 했다. 긴 여행을 떠날 거라고. 서로 정리할 시간을 가지자고. 이대로는 피차 너무 힘들다고. 빗방울이 굵어지는가 싶더니 시야가 부옇게 흐려졌다. 여자가 설핏 눈가를 훔치며 도로 쪽으로 돌아섰다. 도로와 강둔치 사이 개나리 울타리에 박힌 노란 별들이 일제히 달려들어 여자의 눈을 시리게 했다. 남자와 여자는 천지를 분간할 수 없이 무겁게 쏟아지는 진눈깨비를 바라보며 앉아있다. 흐르는 강물과 만나는 순간 흔적 없이 사라질 물도 얼음도 아닌 그것의 어지러운 춤 사이에 붙들려 그들은 여전히 망설이고 있다. 비도 눈도 아닌 그것처럼 그들의 사랑은 이인승 자전거를 타보지도 배를 타고 떠나지도 못했다. 진눈깨비 쏟아지는 늦은 오후, 적막한 강변 카페에서 한 여자와 한 남자가 말없이 맥주를 마시고 있다. 이혼 사유. 그들은 너무 달랐다. 달콤한 신혼여행의 여운이 채 가시기도 전에 그들은 자신들이 나무와 쇠붙이만큼이나 이질적인 성질을 지닌 남녀라는 걸 깨달았다. 하지만 눈멀어 사랑했던 연애 기간 중에 공들임을 아깝게 생각하여 그들은 좀 더 견뎌보기로 했다. 자식을 낳으면 그 자식이 아교 역할을 해서 나무와 쇠를 접착시켜 어떤 식으로든 일가를 이루게 되리라 기대하며 아이 둘을 낳았다.
이후 십 년간 연년생의 사내 아이 둘을 키우면서 감당하게 된 쉼 없는 가사노동은 여자에게서 섬세한 감성과 여린 심성의 고운 결을 앗아갔고, 가족의 생계를 위해 밥벌이에 여하한 굴욕적 상황에도 적응을 거듭해온 남자는 사나이다운 야성과 패기를 잃어갔다. 여자는 조금씩 거칠어져 예전의 남편 성격을 닮아갔고, 남자는 조금씩 순취되어 예전의 아내 성격을 닮아갔다. 그렇게 나무는 점점 견강해져서 쇠붙이 같은 나무가 되었고, 쇠붙이는 점점 유약해져서 나무 같은 쇠붙이가 되었다. 어느 날 나무가 쇠붙이를 보니 자기보다 더 나무였고, 쇠붙이가 나무를 보니 자기보다 더 쇠붙이였다. 그래서 그들은 그 놀라운 변환에 당혹감을 느꼈으나 신혼 때나 전혀 다를 바 없는 서로 간의 괴리에 깊이 좌절했다. 마침내 두 사람은 아이 하나씩을 맡기로 합의하고 헤어졌다. 이십 년 후 여자가 데리고 산 둘째 아이의 혼인식장에서 두 사람은 다시 만났다. 글쎄 남자가 데리고 산 맏아들은 독신주의자가 되어 동생의 결혼식에도 오지 않았다. 신랑 측 부모인 두 사람은 각각 한 번의 재혼을 거쳐 다시 홀몸이 되어 있는 상태였기에 이 결혼식에 나란히 입장하는 데 무리가 없었다. 녹색 한복을 음전하게 차려입은 초로의 전처를 보는 순간 남자는 옹이지고 이끼 서린 늙은 버드나무를 떠올렸다. 밤색 정장에 반백의 머리를 점잖게 빗어넘긴 전남편 앞에 서는 순간 여자는 해묵은 쇠절구가 풍기는 퀴퀴한 녹내를 맡았다. 아들의 결혼식과 피로연이 끝난 후 두 사람은 조용히 무리에서 빠져나왔다. 호젓이 인근 공원을 거닐며 얘기를 나누는 동안 그들은 나무가 나무로 돌아가고 쇠붙이가 쇠붙이로 돌아가 있음을 확인하였다. 그리고 그 옛날 연애 시절의 눈먼 열정을 떠올리며 잠시 아련한 기분이 되었다. 나무는 외로웠다. 쇠붙이도 외로웠다. 이제 늙어 아교 역할을 할 자식조차 가질 수 없는 그들이었으나 어떤 방식으로든 서로 맞물리고 싶은 욕구를 일순간 느꼈다. 남자가 함께 저녁을 먹자고 제안했고 여자도 동의했다. 남자가 얼큰한 탕을 염두에 두고 한식집을 찾자 여자는 일식집에 가서 생선 초밥을 먹으면 좋겠다고 말했다.
결국 둘 다 양보하여 그냥 가까운 데서 제일 먼저 눈에 띈 중국집으로 들어갔다. 음식을 시켰으나 둘 다 몇 젓가락 뜨지 않은 채 잠시 만에 일어서 나온 그들은 이따금씩 보자며 헛웃음을 날리고 헤어졌다. 각기 다른 방향으로 가는 차 안에서 남자와 여자는 거의 동시에 한숨 지었다. 세월이 흘러도 여전한 서로 간의 괴리를 슬퍼하며 나무는 쇠붙이가 변하지 않을 것을, 쇠붙이는 나무가 변하지 않을 것을 탓했다.